Cu쌤과 함께하는 수학 개념 연습. 오늘은 맞꼭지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갑시다. 맞꼭지각이 뭐냐면 마주보는 꼭지각의 줄임말이에요. <laughs> 마주보는 꼭지각. 그럼 마주보는 꼭지각을 보기 전에 교각이라는 개념을 한번 볼게요. 교각이 뭐냐면 두 직선 보이시죠? 이렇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났어요. 만나면 각이 1, 2, 3, 4 지금 A, B, C, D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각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죠? 이런 각들. 어떤 두 직선이 만날 때 생기는 각을 우리는 교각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럼 여기서는 A, B, C, D라는 4개의 교각이 생긴 셈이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 맞꼭지각이라는 게 뭐냐면 마주보는 꼭지각이잖아요. 즉 여기 같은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핑크색으로 표시된 A하고 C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잖아요. 그지? 혹은 B하고 D, 지금 하늘색으로 표시된 B하고 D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생긴 교각 중에 마주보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선생님, 요 각과 요 각도 맞꼭지각인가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맞을까? 아닙니다. 자, 이 맞꼭지각이 되려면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에서 이야기할 건데 얘는 직선이 맞아요. 얘는 직선이 맞는데 얘가 직선이 아니잖아. 직선이 될 법했으나 요 만나는 요 지점에서 직선이 되지 못하고 꺾이잖아요. 꺾인 선이지 어떻게 보면. 그지? 꺾인 선이기 때문에 직선 형태가 아니라 꺾인 선이기 때문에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생긴 각이 아니잖아요. 맞꼭지각은 반드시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이어야 되는 겁니다. 방금 한 거는 맞꼭지각이라고 이야기하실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제 고3 때까지 맞꼭지각을 마주쳤다. 그러면 거의 자동 반사적으로 여러분 무릎 반사 아시죠? 무릎을 살짝 튀면은 다리가 픽 이게 뭐라고 했지? 들어 올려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거의 반사적으로 맞꼭지각을 마주치는 순간 우리는 무엇을 기억할 거다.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것을 기억을 할 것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게요. 선생님이 살짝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두 개의 직선이 만나서 맞꼭지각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평각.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요 각이 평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 C, 각 기호는 뺄게요. 각 C랑 각 D를 더하면 평각 180도가 돼요. 오케이? 요 핑크색 부분도 볼게요. 핑크색도 이렇게 180도 평각이니까. 얘는 A 더하기 D는 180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잘 봐봐라.
180도, 180도 우변은 똑같아요. D, D 똑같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결국엔 A하고 C가 각의 크기가 같아지더라. 근데 그 A하고 C를 다시 그림에서 보니까 뭐냐면 서로 마주보는 맞꼭지각이 되는 친구더라. 아하, 그래서 항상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맞꼭지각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항상 맞꼭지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요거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다. 이게 메인으로 나오진 않고요. 뭐 다른 각의 크기 구하는 문제에서 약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격가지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배경 지식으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경우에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문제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예제 1번 문제 볼게요. 예제 1번 문제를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이 한 점 O에서 만날 때 다음 각의 맞꼭지각을 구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봅시다. 일단 각 A, O, B. 요 각의 맞꼭지각을 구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맞꼭지각 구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 이루는 연장선, 두 선분, 직선을 연장선 이렇게 그으세요. 그럼 요거랑 만나는 맞꼭지각이 요 부분이 되겠지. 이 두 개의 직선으로 이루어진 교각 중에. 그래서 얘는 각 EOD라고 해주시면 되고 뭐 DOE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O만 가운데 있으시면 돼요. <laughs> 있으면 돼요. 각을 높이고 있어. <laughs> 각을 높이고 높임말을 너무 열심히 하네요. 그러면 안 되겠죠. 각을 높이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BOC를 볼게요. 각 BOC를 볼게요. 그럼 BOC를 이루는 이 각을 이루는 거를 이렇게 연장을 하고 얘도 이렇게 연장을 할게요. 그럼 맞꼭지각이 여기 각인 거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얘 BOC의 맞꼭지각은 각 E, O, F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E, O, F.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3번을 볼게요. 3번 각 FOB, FOB 여기 각이죠. 여기 각이 맞꼭지가 찾을게요. 그럼 요거를 이렇게 연장을 하고 얘를 이렇게 연장을 해요. 이렇게 두 직선이 만난 교각. 얘 맞꼭지가 요 부분이겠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COE 이렇게 하시면 되네요. 각 COE라고 하셔도 되고 EOC라고 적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제 2번 문제 볼게요. 예제 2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그림에서 각 X, 그 다음에 각 Y의 크기를 구해달라라고 하는데 1번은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너무 쉬운 문제는 시각확인용이라고 불러요. 아까 선생님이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고 했잖아. 근데 얘네들이 서로 맞꼭지각이잖아. 그럼 X는 몇 도겠어요? 여기 50도랑 똑같으니까 각 X는 50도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지.
그죠? 2번 볼게요. 여기는 y가 없으니까 2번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맞꼭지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해 주실 겁니다. 그럼 이 x는 요렇게 요렇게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긴 교각이잖아요. 이거와 맞꼭지각은 요 부분이니까 아하, 맞꼭지각의 크기는 항상 같았지 각 x의 크기는 30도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y도요. y를 이루는 변이 요렇게 요렇게잖아요. 그죠? 직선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그럼 이 y와 맞꼭지각이 요 부분이에요. 그럼 요 부분의 각도, 맞꼭지각은 서로 같은데 이 맞꼭지각의 크기가 55도니까 y도 몇 도가 돼요? 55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